이상성욕 작가가 생기는 이론. 착석. 이상성욕을 그리는 작가가 왜 생길까? 돈적인 거 빼고 일단 그려봄. 그려봤는데 생각보다 꼴림. 그냥 작가 그림체가 사기여가지고 뭘 해도 꼴림. 근데 작가? 어? 나 이 장르 소질 있는 듯? 이러, 이렇게 생각해버림. 그러니까 어? 나는 이제부터 펄이다. 꽂혀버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상성욕 작가가 생기는 거임. 이게 제 두 번째 이론입니다. 그럼 이거를 이제 간지나는 이름을 바꿔볼까? 상대성 이론처럼. 이상성. <laughs> 뭐 이상성욕 작가가 생기는 이유? 지식 플레이는 왜 존재하는가? 이거는 이제 유체 역학. <laughs> 사람들은 왜 엔티알에 열광하는가? 엔트로피 역학. 게이가 되는 이유. 양자 얽힘. 양쪽 차지 얽힘. <laughs>